우선 먼저 의사소통판에 대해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소통판은 그림이나 글자를 이용을 해서 사용자가 직접 제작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쓰시는 분이 글씨를 잘 알고 계신다라고 하면 글씨로 이용을 해서 제작이 가능합니다. 또한 그림이나 사진 등과 같은 상징을 이용을 하신다라고 하면 방식이라든지 또는 사용하는 환경에 따라서 이렇게 다양한 방식의 모양으로 제작이 가능합니다. 또한 휴대용으로도 제작이 가능해서 어느 장소라든지 특정한 장소에서도 활용하실 수 있으십니다. 병원이라든지 또는 미용실 등과 같이 특정한 장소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그림과 상징을 만들어서 특정한 장소에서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의사소통판을 사용하시는 방법은 그림이나 상징을 직접 손으로 지시하거나 또는 해당하는 상징을 대화 상대자에게 전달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